강화군민 여러분, 별도의 가입 절차 없이 강화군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가입되어 있는 보험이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강화군민 안전보험입니다. 강화군이 가입했고 강화군이 보험료 전액을 부담하는 강화군민 안전보험. 예기치 못한 자전거 사고와 농기계 사고에 대해 보장해드립니다. 보험은 내년 3월 13일까지 보장 가능한데요. 등록 외국인을 포함한 강화군의 주민등록을 둔 모든 국민이 해당합니다. 농기계 사고나 자전거 사고를 입었을 때 사망이나 후유장애 시 최대 2천만 원, 보험 청구 사유가 발생하면 청구서 양식을 받아서 작성한 후에 피보험자 혹은 법정 상속인이 보험사에 청구서를 제출하면 됩니다. 강화 국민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니까요. 주민등록 등초본도 꼭 챙겨주시고요. 아참, 인천 시민이라면 누구나 가입되는 인천시민 안전보험도 있습니다. 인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모든 시민이 해당하고 자연재해, 스쿨존 교통사고 등 다양한 보장 내용이 있으니까요. 함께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외 자세한 사항은 강화군청 안전총괄과 또는 DB손해보험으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눌러보시면 자세한 설명이 담긴 링크도 게시해 놓았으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국민안전보험으로 사고 걱정 끝! 그렇지만 사고가 발생하지 않는 것이 가장 최우선인 거 아시죠? 국민안전보험과 함께 안전한 한 해 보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강화군이었습니다.